아침에 눈을 떴을 때 이런 view가 펼쳐진다면 어떨까요? 센트럴파크와 맨하탄 skyline이 한눈에 들어오는 방 2개, 욕실 2개짜리 집이에요. 약 23평 규모로 33억 원에 listing되어 있어요. 그리고 primary suite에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넉넉한 walk-in 옷장이 있고, 그리고 왼쪽으로 가면 욕실은 그리스와 터키산 천연석으로 마감된 스파 같은 공간이에요. 집 전체 천장은 10.5피트로 탁 트였고요. 바닥은 유럽산 오크 flooring으로 마감되어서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. 주방은 white quartz island, bronze mirror backsplash, 그리고 white 오크 수납장, 밀레 full package 가전까지 와인 냉장고도 포함되어 있어요. 무엇보다 이 집은 침실이 서로 떨어져 있는 split layout이라서 프라이버시도 완벽하게 지킬 수